안녕하십니까. 행복 나눔지기 절지정성 강원장입니다. 고시원 STORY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고시원 창업을 선택한 다섯 가지 이유 중에서 그 두 번째 이유, 나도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입니다. 첫째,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 빵집을 하려면 빵 만드는 기술이 필요하고, 음식점을 하려면 음식을 만들 줄 알아야겠죠. 아, 물론 요즘은 어, 프랜차이즈 빵집이나 음식점들이 워낙 많아져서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 어쨌든 어, 대부분 업종은 그 해당 업종에서 요구하는 기본적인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자, 그럼 고시원은 어떨까요? 고시원 원장은 어, 근면하고 성실하고 친절하고 또 입주민을 가족처럼 소중히 대하는 태도를 지속적으로 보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어느 순간 만실이 되고 또 그 만실이 쭉 이어지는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둘째, 경기를 타지 않습니다. 고시원은 다른 자영업종과는 달리 경기를 타지 않는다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조류독감이나 구제역이 발생을 한다면 치킨집이나 삼겹살집 매출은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프랜차이즈 본사의 경영진의 비상식적인 행동이나 도덕적 해이로 인해서 어떤 사회적 이슈가 발생을 하고 소비자들이 만약 불매운동이라도 하게 된다면 가장 큰 경제적 타격을 입는 건 누굽니까? 바로 소상공인인 가맹점주들입니다. 최근 코로나 이슈로 대부분의 소상공인들이 엄청난 경제적 타격을 입었습니다. 아, 그러나 고시원은 아, 이런 이슈로부터 상대적으로 안전한 편입니다. 셋째, 고시원을 찾는 수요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저의 경험에 따르면 고시원을 찾는 사람들은 대부분 일 년 미만의 거주 기간 동안 머물 곳을 찾는 이들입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삼 개월이나 육 개월간 머물 월세를 얻는 것이 여러모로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고시원을 찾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는 홍길동이 일 때문에 오산에서 삼 개월 정도 거주를 해야 한다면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일 번 서울에서 오산까지 매일 출퇴근한다. 이 번 일반 원룸 단기 임대를 구한다. 삼 번 고시원을 찾는다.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답은 자명합니다. 혹시 일반 원룸 단기 임대를 모르고 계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서 부연 설명드리면, 월세는 보통 일 년 또는 이 년 계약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런데 일 년 미만의 기간으로도 월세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경우를 단기 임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단기 임대인 경우 문제는 계약 기간을 다 채우지 못하고 퇴실해야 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육 개월 계약을 했는데 중간에 어떤 일정 변동이 생겨서 사 개월만 거주하고 어, 퇴실을 해야 되는 경우, 세입자는 새로운 세입자를 부동산을 통해서 직접 구해야 되고, 또 부동산 그 수수료도, 중개 수수료도 본인이, 세입자가 부담을 해야 합니다. 이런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일 년 미만의 기간 동안 머물 곳을 찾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단기 임대보다는 고시원을 선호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고시원을 찾는 수요는 꾸준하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고시원은 주로 삼, 사십 대의 젊은 층이 이용을 하고 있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리첸하우스 오산시청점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 내가 고시원 창업을 선택한 다섯 가지 이유 중에서 그 두 번째, 나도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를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특별한 기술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 경기를 타지 않습니다. 세 번째, 고시원을 이용하는 수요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제 설명이 어떻게 좀 공감이 되시나요? 다음 편에서는 내가 고시원 창업을 선택한 다섯 가지 이유 중에서 그 세 번째 이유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